네 안녕하세요. IC61499에 기반한 개방형 소프트웨어 센트릭 오토메이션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된 김건입니다. 현재 슈나이드 일렉트릭에서 범용자동화 솔루션인 에코스트럭처 오토메이션 익스퍼트의 동아시아 지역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자동차 얘기로 시작해 볼까 합니다. 그 자동차나 아니면 자동차 관련 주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소프트웨어 디파인드 비이클인데요. 뭐 쉽게 줄여서 STV라고도 부릅니다. 네, 사전적인 의미는 이렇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실행되는 앱과 같이 그 소프트웨어에 의해서 기능이 정의되며 새로운 기능의 추가도 가능한 자동차를 의미합니다. 어, 마치 미국의 T사에서 나오는 그런 자동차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 오너들은 그냥 이렇게도 말합니다. 컴퓨터 온 e l 스 그냥 바퀴가 네개 달린 컴퓨터다라고 그렇게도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그, 자동차 시장에서 소프트웨어는 급성장 중입니다. 그, 클라우드 1위 업체인 아마존 웹 서비스에 의하면은 앞으로 더 많은 자동차의 기능들이 하드웨어가 아닌 소프트웨어에 의해서, 어, 제어가 되고 조작이 되며 2030년까지 이 자동차의 소프트웨어 시장은 약 2.5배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러한, 어, 변화는 산업 자동화 세계에서 에서도 예외는 아니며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네, 산업 자동화의 미래는 앞으로 이런 소프트웨어 센트릭인 동시에 바로 어플리케이션의 이동이 용이해야 됩니다. 여기서 어플리케이션의 이동이 용이하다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떠한 장소에서 또 다른 장소로 뭔가를 갖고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어, 내가 만든 소프트웨어 소프트 어플리케이션의 배포가 A라고 하는 하드웨어에 이루어졌다고 하면은 그 A라고 하는 하드웨어가 고장나거나 고장 교체를 해야 될때 B나 C라는 하드웨어로 쉽게 어, 재배포가 가능해야 됩니다. 또 하나의 컨트롤 로드가 CPU의 로드가, 어, 로드가 만약에 꽉 찼을 경우에 그 어플리케이션의 일부를 B나 C라고 하는 하드웨어로 쉽게 분산을 할수 있어야 됩니다. 네. 그 다음은 상호호환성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상호호환성은 어 다양한 벤더의 제품 또 다양한 타입의 하드웨어 플랫폼입니다. 즉 내가 원하는 어, 소프트웨어 어플리케이션을 PLC 아니면 필드 디바이스 또는 PC로 쉽게 디플로이를 할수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그런 특정한 벤더에 구애받지 않고 어, 개방적이어야 되, 개방적이어야 되는 게 바로 산업 자동화의 비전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어떤 회사나 개인도 혼자서는 할수 없습니다. 네. 그렇게 돼서 만들어진 협회가 바로 universalautomation.org라고 하는 협회입니다. 한국말로 하면은 범용자동화 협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잠시 그 universal automation 협회에 대한 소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The world of automation is undergoing a paradigm shift. This changes everything. Welcome to Universal Automation. The world of plug and produce software components making complex things simple and reliable. Think of it as the dawn of an industrial automation app store. The IEC 61499 standard is the key to portability and interoperability. universalautomation.org is the community managing an industrial grade reference implementation of 61499 because no one vendor or company or person can bring about transformation on their own. Universal Automation allows us to use software and hardware in a whole new way to create portable applications and innovative architectures for the first time it and ot engineers can easily work together combining real-time with right-time to create cost-effective and innovative ways to address complex use cases like predictive maintenance production optimization and virtual commissioning but how does universal automation really impact you vendors can use the universal automation reference implementation to bring iec 61499 offers to market fast that means new software revenues, new business models, and new customers. Universal Automation frees industrial enterprises to integrate best of breed components and proven in use software. You can realize step change advancements in efficiency, flexibility, and modularity with agile operational models. It's time for us to release the full potential of the fourth industrial revolution. Be a part of the community delivering the solution. Join universalautomation.org. 네, 그 유니버설 오토메이션 협회에 대한 비디오, 비디오 소개 영상이었고요. 그 유니버설 오토메이션 협회, 그 범용 자동화 협회는 IC 61499 표준에 동일한 런타임을 실행하기 위해서 모인 비영리 협회입니다. 네, 쉽게 말씀드리면은 범용 자동화 실현을 위해 다양한 개인과 단체가 모인 전례 없는 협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협회에는 그 슈나이더와 같은 어 자동 시, 자동화 시스템 서플라이도 있고요. 또 인텔과 같은 반도체 제조사, 그리고 엑슨모바일이나 쉘과 같은 그런 대형 엔드 커스터머, 그리고 윌러와 같은 OEM사, 그리고 어드밴트과 같은 IPC 서플라이어, 또 학교, 학회, 스타트업, OEM 머신 빌더, 그 시스템 인티그레이트까지 다양한 개인과 단체들로 모인 그런 범용 자동화 실현을 위해 모인 전례 없는 협회입니다. 네, 제가 앞서서 그 유니버스 오토메이션이 61499의 기반의 그 동일한 런타임을 실행하기 위해서 모인 협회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다면 IC 61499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PLC 프로그래밍 언어인 IC 61131과 비교를 해봤는데요. 네, IC 61131은 말 그대로 PLC에 대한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여기에는 레더, 펑션 블락 다이어그램, ST, IL, SFC가 있습니다. 네, 저희 슈나이더의 컨트롤러도 PLC도 바로 이 IEC 61131 기반의 프로그래밍 언어를 쓰고 있고요. 또 타사의 컨트롤러도 바로 이 동일한 IEC 61131 기반의 PLC 프로그래밍 언어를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IEC 61131 기반의 PLC에는 어, 몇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요. 어, 먼저, 모든 벤더들의 PLC가 바로 이 i c 61131 PLC 프로그래밍 언어에 의해서, 어, 어, 로직이 짜여지지만, 바로 이 소프트웨어 툴끼리 호환이 되지 않습니다. 즉, 제조사별로 지정된 폐쇄적인 개발 툴입니다. 슈나이더의 개발 툴로 만들어진 어플리케이션은 타사의 PLC에 배포할 수가 없고요. 또 타사의, 어, 타사의, 어, 그 개발 툴로 만들어진 어플리케이션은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plc로 배포를 할수 없습니다 이렇게 폐쇄적인 게첫 번째 문제고요 두 번째 문제는 어 중앙화 되어 있습니다 즉 어, 내가 원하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기 위해서 개발 툴을 열었을 때 보통 맨 처음 해야 되는 게 어떠한 cpu를 어 사용할지에 대한 cpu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만든 제 어플리케이션은 그 해당 cpu에. 어, 완전히 할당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LC가 두개 이상이 필요할 경우에는 그 PLC별로 추가적으로 어, 따로 어플리케이션을 관리를 해야 되고 그 PLC와 PLC끼리의 peer-to-peer -peer 통신이 필요할 경우에는 추가적인 작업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IC61499는 분산형 자동화 시스템에 대한 시스템 레벨 디자인 스탠다드입니다. 즉, 바로 이 오른쪽에 보시는 어, 그림이 바로 이 i61161499에 대한 어, 그 그림인데요. 어, 이 스탠다드는 탑다운 방식입니다. 즉, 내가 원하는 어플리케이션을 미리 만들고 테스트를 하고 시뮬레이션을 하고 디버깅을 한 다음에 내가 원하는 하드웨어에 분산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 하드웨어는 한 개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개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분산을 하였을 때그 하드웨어 끼리의, 어, 크로스 커뮤니케이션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게 바로 이 IEC 6 1 1 4 9 9의 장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일반적으로, 어, 프로젝트를 진행하려면은 슈나이더의 하드웨어를 쓸지 아니면은 타사의 PLC를 쓸지 먼저 하드웨어를 선택해야지 그 다음에 그 하드웨어에 맞는 소프트웨어 툴을 사용해가지고 프로젝트를 시작, 시작할 수가 있는데 이 IEC 61499는 탑다운 방식이기, 때문에, 탑다운 방식이기 때문에 하드웨어를 선택하기 전에 내가 원하는 어플리케이션을 미리 만들고 생성하고 테스트를 하고 디버깅을 한 후에 내가 원하는 하드웨어를 그 추후에 선택해서 배포를 할수 있는 방식입니다. 네, 저희 슈나이더스는 바로 이어이 IC 6타4구9를 지원하는 컨트롤러들을 디팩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디스트리뷰티드 프로그래머블 오토메이션 컨트롤러라고 말하는데. 현재 M580 그리고 M21이라고 하는 PLC도 있고요 또 r t i 라고 하는 필드 디바이스도 있습니다 a t i v a 는 슈나이드 렉트릭의 어, Variable Frequency Drive 그 인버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내가 원하, 원하게, 어, 원할 원활하게 시에는 일반적인 스탠다드 PC에도 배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슈나이드 렉트릭은 바로 이 IC61499 기반의 어, 그 커머셜라이드된 솔루션을 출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저희는 EA, 에코스트럭처 오토메이션 익스퍼트라고 부르고요 이 에코스트럭처 오토메이션 익스퍼트 아키텍처에는 이렇게 다음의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개발 툴이 있고요 빌드타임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내가 만든 어플리케이션을 어, 실행시키기 위한 어, 컨트롤 노드가 있습니다 d p 디팩이라고 부르고요. 또세 번째로 E A e H M I가 있습니다. 또네 번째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활용할 수 있는 E A R 카이브가 있고요. 또 어플리케이션을 쉽게 만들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가 있고, 또 원할 시에는 아베바 시스템 플랫폼과 쉽게 인테그리할 수 있도록 어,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E A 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의 그 표준화된 개발툴을 이용해서 어플리케이션을 미리 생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원하는 하드웨어에 분산하는 방식입니다. 배포를 하는 방식이고요. 그 하드웨어는 PLC가 될 수도 있고, PC가 될 수도 있고, 필드 디바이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 하드웨어끼리의 크로스 통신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게. 바로 에코스트럭처 오토메이션 익스퍼트의 장점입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보면은 에코스트럭처 오토메이션 익스퍼트의 빌드타임 소프트웨어 툴로 만든 어플리케이션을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M 5 8 0 디팩이라고 하는 PLC, M 2 5 1 디팩이라고 하는 어, PLC 또는 r t 바 디팩이라고 하는 어, 필드 디바이스. 또 일반적인 스탠다드 PC에도 이렇게 배포를 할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그 표준화된 ID로 배포를 할수 있는 이유는 바로 각 컨트롤 노드, 마다이 유니버셜 오토메이션의 동일한 런타임을 인베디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M580 디 p a c M21 DPAC, RTIVA 은 바로 이 유니버셜 오토메이션의 런타임이 이미 인베디드가 돼서 출시가 된 제품들이고요. 또 일반적인 스탠다드 PC에 사용하시려면 은 슈나이드 엘렉트리에서 제공하는 어, 소프트 디팩이라고 하는 어, 러, 소프트웨어 형태의 런타임을 일반적인 PC에 설치를 하시면 은 바로 하나의 어, 컨트롤 로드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개의 하드웨어 플랫폼으로 분산을 하였더라도 이 하드웨어끼리의 어, 크로스 통신은 추가적인 엔지니어링 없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 슈나이젤렉트릭의 에코스트럭츠 오토메이션 익스퍼트는 어, 다양한 제조사 제품들과의 전례없는 개방성과 호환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슈나이젤렉트릭의 어, 디팩 하드웨어 플랫폼들이 있고요 또 슈나이더 제품이 아니라 어, 유니버셜 오토메이션의 멤버들인 다른 어 저희 사사 제조사에서 만든 만든 이런 제품도 있습니다. 현재는 어, 어드반텍 그리고 ESW 플렉스 브릿지 스타에서 이 유니버설 오토메이션에 동일한 런타임을 인베이드를 해서 출시를 하였습니다. 또 일반적인 스탠다드 PC에도 어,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몇 만원짜리 라즈베리 파이에서부터 고사양의 IT 서버까지 어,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과 같이 어, 그런 PLC의 그런 쇼테이지 이슈가 큰 어, 되게 심각한 요즘 같은 시점에는 어, 상당히 좋은 대안과 솔루션이 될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나이델릭 트릭의디팩과유니버트 어, 오토메이션 나오, 나온 요 하드웨어 플랫폼들은 바로 이 동일한 런타임이 인베드드가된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스탠다드 PC인 경우에는 슈나이더 일렉트릭에서 제공하는 소프트 디팩을 설치함으로써 바로 동일한 그 런타임을 인베디드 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또 이의 하나의 장점은 어, HMI를 쉽게 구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CAT 이라고 하는 어, Composite Automation Type 이라고 하는 제어 로직과 HMI 그래픽이 포함된 IC61499의 펑션 블록입니다 즉 EA 라이브러리에서 어 내가 원하는 캣을 쉽게 검색해서 어 끌어다 사용할 수가 있고요. 추가적인 스카다나 HMI 소프트, 소프트웨어가 없이 e a Eco s t r u x u r e Automation Expert에서 바로 HMI 화면을 구성하여 배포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때 그 EA HMI와 EA 디팩과의 매핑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네, 아래 보이시는 요 어, 사진이 제너럴 퍼포스 라이브러리에 있는 디지털 인풋이라고 하는 캐을 사용했을 때입니다. 어, 디지털 인풋이라고 하는 것을 검색하였을 때 어, 제가 어, 드래그 드랍하였을 때 보일 수 있는 펑션 블록이 바로 이 사진의 오른쪽 상단부에 있는 요 펑션 블록이 바로 디지털 인풋 관련된 그 펑션 블록이고요. 제가 그, 이어 켓의 인스턴스를 HMI 쪽으로 드래그 드랍 하였을 때 바로 생성되는 이 그래픽이 바로 아래에 있는 바로 그 그래픽 심볼입니다. 네. 그 다음은 또 어, 플리케이션 라이브러리 에 있는 푸셔라고 하는 캣을 사용했을 때의 예시인데요. 어, 슈나이드 일렉트릭은이 제너럴 퍼포스 라이브러리 뿐만 아니라 특정한 세그먼트별로 어, 스페셜한 라이브러리도 계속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펑션, 요 펑션 블록은 바로 이 컨베이어 어플리케이션, 그 로, 로지스틱 어플리케이션에 있는 어, 라이브러리고요. 그 푸셔라고 하는 캣을 제가 끌어, 끌어, 드래그 드랍했었을 때볼수 있는 바로 펑션 블록이 왼쪽에 있는 화면이고요. 또그 인스턴스를 제가 HMI 쪽으로 드래그 드랍했을때 생성할 수 있는, 어 자동으로 생성이 되는 HMI 심볼과 HMI 페이스 플레이트가 바로 오른쪽에 보이시는 화면입니다. 네, 슈나이일렉트릭은어 작년에 그 에코스트럭처 오토메이션 익스퍼트를 출시를 했고요. 글로벌 출시를 했고 네. 현재까지 약 200개의 EA 성공 사례 및 레퍼런스를 만들 만들었습니다. 네, 그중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대표적인 오렌가스 회사이자 어, 미국 최대 쉘가스 컴페인 엑스모바일의 어, 적용 사례입니다. 엑스모바일은 OPA, 오픈 프로세스 오토메이션 프로젝트라고 하는 이름 하에 유니버설 어, 오토메이션의 그 동일한 런타임을 런타임과 다양한 제조사의 하드웨어 플랫폼들을 이용해서 어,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래 그사진을 보시면은. 다양한 제조사들의, 제조사들의 하드웨어 플랫폼이 있고, 그 제조사들의, 어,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제조사들 이름 아래, 슈나이드 일렉트랙으로 작게 써 있고, IC61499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그, 유니버셜 오토메이션의 동일 런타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하드웨어는 제조사들이 모두 다르지만, 유니버설 오토메이션의 동일한 런타임을 임베디드함으로써 하나의 표준화된 개발 툴을 가지고 다양한 하드웨어 제조사들과 제조사들의 제품들을 어, 분산된 컨트롤 노드로 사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사면 왼쪽 상단부에 바로 ACP라고 해서 파란색 네모 박스로 쳐져 있는데요. 어드밴스드 컴퓨팅 플랫폼이라고 쉽게 말해서 고사양의 IT 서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고사양의 IT 서버에 여러 개의 버추얼 머신을 구성하였고요 그 버추얼 머신 중에 하나의 어 머신에 바로 슈나이드 일렉트릭의 소프트 디팩을 설치를 해서 이 하나의 하드웨어 플랫폼을 가지고 IT 서비스뿐만 아니라 어 하나의 버추얼 PLC로의 역할도 할수 있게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국내 적용, 적용 사례인데요. 어, 슈나이드 일렉트릭 코리아에서는 올해 어, 이 EA를 출시를 했고요. 총 4개의 어, 적용 사례를 갖고 있습니다. 네첫 번째는 빌딩 h 박 펌프 시스템의 어, 기존의 어, 슈나이드 일렉트릭의 VFD와 어, 티피컬한 PLC가 들어갔던 그런 어, 어플리케이션을 PLC를 걷어내고 어, 저희 휴네젤리스 이렇게 r t 바에 바로 이유니버스 오토메이션 런타임을 인베이드를 시키고 원하는 로직을 그 해당 런타임에 어, 디플로이를 해가지고 이 하나의 어, 알 t 그 바라고 하는 VFT 제품이 필드 디바이스뿐만 아니라 하나의 컨트롤 역할도 할수 있게 그렇게 구성 하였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기존에 쓰고 있던 PLC를 완전히 제거를 할 수가 있었고요 그렇게 됨으로써 PLC와 RTV라고 어, 하는 VFD 간의 하드 와이링도 줄어들고 설치 공간도 어, 절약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두 번째는 반드시 장비에 저희 M80 디팩이라고 하는 PLC와 EEE HMI를 적용하고 있는 사례가 있고요. 세 번째는 컨베이어 라인에 소프트 디팩을 적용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 소프트 디팩은 어 일반적인 PC에다 적용한 것입니다. 저희가 스페셜한 그런 에코 런타임이, 어, 유니버스 오토메이션 런타임이 인비디가 되어 있는 그런 하드웨어 플랫폼이 아니라 일반적인 스탠다드 PC에, 어, 소프트 디팩을 설치를 해서, 어, 이 PC를 하나의 버추얼 컨트롤러로 이렇게 사용을 한 그런 경우입니다. 네, 네 번째도 저희 PC를 이용해서, 어, 비전 검사 장비에 적용한 사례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총, 어, 네 가지 적용 사례를 어, 국내에서는 어, 갖고 있습니다. 네, 또 제가 한 가지 흥미로운 조사 결과를 가져왔는데요. 이 레포트는 어, 지난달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그 IoT 시그널스라고 하는 어, 레포트인데, 어, 그중 설문 조사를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네, 질문은 당신의 회사는 다음 중 어떤 자동화 기 새로운 자동화 기술을 고려하고 있나요라고 하는 어, 질문을 약한 200명의 고객을 대상으로 진행을 했고요. 이 중에는 어, 객관치로 진행이 되었고요. 이 중에는 뭐 다양한 답변이 있습니다. 뭐 OPC UA를 쓰고 있다. 아니면 클라우드를 연결하기 위한 MQTT 프로토콜을 쓰고 있다. 그리고 뭐 클라우드를 연결하기 위한 어, 추가적인 게이트웨이를 사용하고 있다. 또뭐 소프트웨어 컨트롤러를 사용하고 있다. 뭐 이런 다양한 그, 답변이 있었었는데, 이중 하나가 바로 IC61499 기반의 컨트롤러 프로그래밍을 사용하고 있냐였습니다. 네, 총 200, 약한 200명의 고객 중약 30%가 이미 적용하였거나 적용하였다고 답변을 하였고, 어, 또 40%는 현재 적용을 고려 중이라고 답변을 하였습니다. 네. 다음은, 어, QR 코드인데요. 저희 에코 스트럭처 오토메이션 익스퍼트를 다운로드 할수 있는, 어, QR 코드입니다. 네. 핸드폰으로 쉽게 스캔을 하시면은 관련 링크로 가실 수가 있고요. 원하는 자료를 바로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또슈나이일렉트릭에서는그 파트너와 고객을 위한 바로 이 IC61499 커뮤니티도 제공하고 있고요. 이 커뮤니티에는 뭐 원하시는 질문을 올리실 수도 있고 또 새로운 정보도 정보와 소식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바로 이겁니다. 그 에코스트럭처 오토메이션 엑스퍼트를 사용한다는 것은 특정 벤더의 또 다른 자동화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IT, OT 통합을 위한 개방형 자동화의 생태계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네, 감사합니다.